우리 백금미 권사님이 권사님 임명받는 자리에 오셨어요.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힘내시라고 우리 박수로 격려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되게 해달라고요. 엄청 노력 많이 하셨대요. 끝까지 이기고 승리하실 수 있도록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 권사님의 자리에 임명받는 우리 권사님들을 생각하면서 요한복음 15장 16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세 가지 방법이란 주제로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에 예수님의 제자는 어떤 사람들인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인가 말씀해 주셨거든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인데, 예수님의 제자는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탑동교회 권사님으로 선택받으신 우리 귀한 권사님들에게 꼭 새기셔야 할 말씀이 있다면 뭘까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권사님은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시간이 되고 또 나이가 차면 당연히 그냥 교회에서 권사 주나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귀한 권사님들에게 맡기실 중요한 직분과 사명이 있으셨기 때문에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부르심은 구원을 향한 부르심이며 사명을 향한 부르심이며 또 한 방향을 향하여 부르심이었는데 그 방향이 어디였을까요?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실 때 어디로 부르셨느냐? 다 같이 한번 따라해요. 주님 곁으로 부르셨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권사님의 삶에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나를 부르신 주님께서는 어디로 부르셨느냐면 주님 곁으로 부르셨어요. 자, 그래서 오늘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되고 목사가 되라고 부르신 게 아니고 주님 곁에 서서 주님과 함께 부르심의 사명과 은사를 감당하도록 부르신 귀한 권사님들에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있을까를 세 가지를 짧은 시간에 묵상하려고 그래요. 자, 첫 번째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성경 구절을 몇 구절 볼 텐데요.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묵상하다가 말씀을 묵상했는데 놀랍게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고 설명하는 구절들이 많더군요. 그 중에서 세 구절만 갖고 왔어요. 요한복음 8장 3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권사님의 사명을 받는 귀한 권사님들은 이제 주님의 부르심과 선택을 받고 이 자리에 오셨는데, 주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부탁하신다면 무슨 말씀을 하실 거냐? 내 말에 거하는 제자들이 되라, 권사님이 되어달라고 부탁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한다는 게 뭘까요? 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1절 보니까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또 읽어볼게요. 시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부르시기만 하고 대답도 없으시고 부르시기만 하고 응답도 없으시다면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제자의 삶이 되어질 때 예수님께서 부를 때마다 나타나 주시고 부를 때마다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권사님들과 탑동교회 성도들에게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즘 우리 교회에서 전도를 제일 열심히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인세라 권사님이세요. 인세라 권사님이 얼마나 전도를 열심히 하는지 제 지정 헤어샵 원장님이시거든요. <laughs> 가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목사님, 제 탤런트가 전도인 줄 몰랐다는 거예요. 그렇게 전도가 시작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힘을 주시는지 전도할 때 자기가 가장 기쁘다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하는 연령대도 다양해요. 초등학생, 중고등부, 또 작년에 있는 분까지 매일같이 이렇게 전도하는 삶이 얼마나 그렇게 아름답고 소중한지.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시는 우리 권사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한다는 건 뭘까요? 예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결단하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아닐까 싶어지는데요. 골로새서 3장 16절 말씀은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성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다고 말씀하세요. 골로새서 3장 16절 같이 읽어요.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잠깐 말씀 좀 띄워주세요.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권사님들에게 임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넘쳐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사는요, 성경을 가리키는 권서에서 나왔어요. 권사가 됐다는 건 뭐냐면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 됐다는 것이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고, 전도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잘 살려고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권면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지요. 예수님 믿는 게 이렇게 좋다. 예수 믿고 사는 삶이 이렇게 행복하다. 우리 권사님들이 오늘부터 지금도 그렇게 열심히 살아오셨지만 주님과 아침과 저녁으로 더불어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시는 우리 귀한 권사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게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안에 거하게 될 때 진정한 제자가 된대요. 한 구절만 더 볼까요? 요한복음 말씀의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 어떤 특권을 주시겠느냐? 여러분, 우리 권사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임직 예배에 참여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게 되면 어떤 축복을 성도들에게 주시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세 절을 읽을 거예요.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되면요, 원하는 대로 구하는 것들이 응답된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게 될 때마다 우리에게 허락한 원하는 것도 허락받을 줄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우리 귀한 권사님들 되기를 축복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권사로 직임받을 때 물어봐야 될 것들이 있어요. 뭘 물어봐야 될까요? 나는 오늘 예수님 안에 있는가? 예수님의 말씀이 지금 내 삶에 힘이 되고 있는가? 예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가? 오늘 이 순간부터 매 순간 24시간 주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힘을 얻고 그 말씀에 영향력 받는 귀한 권사님들이 될 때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네, 예수님께서 두 번째는, 첫 번째는 내 안에 거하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요한복음을 묵상하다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두 번째 특징이 바로 뭐냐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일 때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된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요한복음 13장 34절이에요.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톨스토이가 쓴 아주 유명한 고전 하나가 있어요. 세 가지 질문이라는 책인데, 그 책에 한 왕이 그 나라의 가장 지혜와 철학이 높은 노인을 찾아가서, 스승님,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하루 종일 기대해도 왕에게 대답하지 않더랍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대답을 하지 않았는데, 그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왕을 죽이려고 그 숲속에 들어왔던 그 암살자가 이렇게 사자에 물려가지고 거의 다 죽을 뻔한 걸 왕하고 지혜자가 살려주면서 대화가 이렇게 진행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을 잘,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을 잘 살려내고 돌려보낸 다음에 아침부터 밭을 갈고 있는 지혜자에게 왕이 다시 질문합니다. 스승님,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한 때는 언제입니까? 라고 질문했대요. 두 번째 질문이 뭐예요? 이 세상에 살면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했대요. 그리고 이 세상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그 왕이 세 가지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때는 언제냐? 그랬더니 그 지혜자가 말했대요. 사랑하는 권사님들, 인생을 살아가면서 권사로 임직받는 이때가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랬더니 그 지혜자가 이렇게 대답했대요. 오늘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이 당신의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물었대요. 그랬더니 그 지혜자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며 사는 것이 오늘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 주신 날, 오늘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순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있는 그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나와 함께 있는 그 사람을 사랑하며 사는 일이 굉장히 여러분 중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래도 이렇게 임직 예배를 드린다고 가족들이 다 오셨네요. 우리 김소희 집사님 남편님도 오시고 우리 정현이도 오고. 자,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 주님께서는 우리 권사님들을 세우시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라고 말씀하셨는데, 특별히 탑동교회 권사님들의 삶을 통해서 서로 사랑하고 섬김이 복이 되시는 귀한 권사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참된 제자의 모습이 있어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항상 열매를 맺는 사람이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입니다.
너무 쉽죠? 이제 결론 시간이 다가왔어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예수님의 진짜 제자가 되고, 이제 세 번째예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항상 열매를 많이 맺으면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수많은 권사님 중에 똑같은 권사님이 아니라 부름받아 나선 우리 권사님들의 삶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와 은혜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맺으시는 우리 권사님들 되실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는 세 가지 조건 중에 우리 16절 말씀을 같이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직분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자격이 있어서 그 직분을 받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주님께서 나에게 직분을 맡겨주셨기 때문에 받습니다. 그래서 직분을 어떻게 받느냐? 두렵고 떨림으로 받는 것이죠. 오늘 이 귀한 직분을 주님, 제가 그 직분을 감당하겠습니다 응답하고 또 이 자리에 나오신 귀한 사랑하는 권사님들과 응원하고 축복해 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직분을 받을 때마다 우리가 돌아봐야 합니다. 이 직분을 맡기신 분은 분명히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격이 없지만 우리가 받는 이 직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나라 직분이고, 정말 복음을 전하는 일, 또 성도를 돌아보는 일, 교회를 세우는 일에 우리 권사님들이 앞장서서 먼저 은혜 받으시고 먼저 사랑하시고 먼저 섬기시는 멋지고 매력적인 아름다운 권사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